오늘은 셋째 날입니다. 오늘도 어제랑 마찬가지로 날씨가 지금 29도인데 아이씨, 어제는 뭔가 바람에 선선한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좀 습한 기분도 들고 덥네요. 아니 그리고 무슨 밥갈이? 물갈이 이런 걸 하나? 왜 여기 와서 자꾸 약간 배탈이 나지? 제가 여기 와가지고 지금 쌀을 못 먹고 계속 면이랑 튀김류만 먹었기 때문에 점심은 좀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맛집은 아니고 가츠동이 엄청 땡겨가지고 검색해보니까 여기 또 바로 앞에 가츠동이 있네요. 그냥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김밥천국 같은 곳? 밥을 좀 먹겠습니다, 점심에. 네, 밥을 먹고 숙소에 잠깐 들려서 이제 씻고 외출 준비를 하고 나왔고요. 밥 먹는 데가 촬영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급하게 먹고 나왔습니다. 와, 근데 600엔에 돈카츠 덮밥 가츠동을 먹었는데 현지인들이 거기서 제가 딱 점심시간에 가가지고 많이 식사들을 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6,000원에 점심을 직장인들이 먹을 수가 있을까? 편의점이 아닌 이상. 그런 거 보면 식당에서 가성비 있게 식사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센소지를 가려고 했는데 급하게 틀었죠. 드리프트를 쳐서 슬램덩크 촬영지 가마쿠라를 갔다 왔는데, 그래서 오늘 좀 센소지를 가려고요. 그리고 아까 막간을 이용해서 유튜브를 좀 보니까 센소지사 옆에 그 뭐였더라? 도쿄타워가 아니고 뭐 있더라고요. 높은데 타워. 그래서 바로 근처라고 하니까 거기까지 좀 이동을 좀 할 겁니다. 웬일이래? 오늘은 역무원 찬스를 안 쓰고 승차권을 구입을 했습니다. 시작부터 좋은데? 지금 아사쿠사 역에서 나왔고요. 여기서 도보로 4분 정도 된다고 하는데 300m 정도 된대요. 저게 센소지인가 보다. 오, 이게 유튜브에서 대충 봤는데 뭐 액땜한다 그랬나? 나쁜 기운 몰아낸다 그랬나? 연기를 들이마시러. 모기향 같은데? 나쁜 기운 좀 빼줘라.
かけなあかんね、これ。わかる？ちゃんとかけやんね。
평일 수요일인데 이 나라가 진정한 over tourism이구나. 평일에 이렇게 사람이 관광객이 많을 수가 있다니. 네, 여기는 뭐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전혀 모릅니다. 기념품들을 이렇게 팔고 있어요. 염주? 무교라서 제가. 무슨 탑이야 저게? 일본도 전통의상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비둘기한테 먹이를 주지 마라. 한 마리 발견. 거의 1시간 걸려서 왔는데 5분 만에 다 봤습니다. 효율적으로 과학적으로 따지고 싶으면은 여기를 오는 것보다는 디톡스를 하는 게. 근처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부에는 이런 정원 같은 데가 있네요. 정원 같은 데를 지나니까 이렇게 와, 사람 진짜 많다. 좋다. 배터리가 좀 모자라 가지고 배터리 이슈로 여기서 맥주를 좀 마시면서 시간을 채우고 충전을 하고 그러고 스카이 머시갱이 저기에 좀 입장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도쿄의 스카이트리입니다. 올라온 지 지금 한 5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사실 다 봤어요. 네, 이제 스카이트리를 보고 나와가지고 이케부쿠로로 이동을 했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근처를 좀 돌면서 먹을 만한 데를 찾아서 들어가려고 합니다. 아침 먹고 아까 메론빵 하나 먹고 지금 굶었기 때문에 배가 상당히 좀 고픈 편입니다. 맛있는 게 걸리기를. 역전 근처에 나오니까 뭐 라멘 가게나 이런 음식 가게들이 이렇게 즐비를 해있네요. 풍경을 이런 식으로 보면은 골목골목 뭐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번화가다. 이케부쿠로를 모르지만 제가 어렸을 때 그 바람의 파이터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양동근 배우님 나온 그 도입부에서 이케부쿠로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빠친코 막 이런 거 하고. 응? 여기 되게 좋아 보인다, 분위기.
이렇게 약간 가게 분위기는 이런 식입니다. 안쪽으로 길게 이렇게 좀 좁게 좁게 되어 있고, 이런 데를 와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현지인들이 이렇게 좀 옹기종기 모여가지고 먹는 곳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간장만 살짝 찍어서. 그렇게 부드러워. 굉장하네. 본토야 이거. 이거지. 아, 어제 그 가부키초 타워에서 워자 이슈 때문에 뒤돌아서서 생각났어요. 일본의 그 영어 발음 마자, 화자, 브라자. 워자가 워터였는데 어제는 능지 이슈가 있어가지고. 失礼します。日本に何が有名お酒ですか？
なあ、有名なお酒ね。
はい、おすすめお願いします。
僕が好きなのは
はい。
これ。
これ強い。
ちょっと辛口でコクがある。
ちょっと
美味しいと思う。
美味しいと思う。はい。はい。
僕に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는 좀 그 귀엽다. 넘치게 따라주는 게 재떨이 사이즈 같아. 어? 이게 개맛있다. 어우, 진짜 맛있다. 이름을 한국어로 번역을 해서 기록을 좀 해놔야겠습니다. 다른 데서 이걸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1차에서 먹은 데는 이렇게 먹고 나왔고요. 이 근처에서 현지인들이 이렇게 다니는 곳들을 한 군데 더 가서 먹고, 빠르게 좀 먹고, 그렇게 해서 오늘 교통편으로 이동을 해서 숙소를 들어가겠습니다. 지나가다 본 곳인데 여기도 현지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여기를 갈 수 있는지 한번 좀 물어봐야겠습니다. 아, 지나가다가 또 발견한 이런 로컬 감성. 추천, 제가 가게 직원한테 또 현지인 찬스를 써가지고 추천받은 오사케를 시켰어요. 니혼슈를 시켰는데 이렇게 생긴 거를 주셨고, 잔이랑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현지인들이 이렇게 좀 잔뜩 있는.
염통인가? 짜다 이건. 아, 요렇게 먹고 가면은 딱 맞을 것 같네요.